안녕하세요. 패션을 사랑하는 여러분. 오늘은 브랜드 시엘 세일 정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이네스 플레어 스커트는 걸을 때마다 우아하고 세련된 움직임을 연출하는 클래식한 스커트예요. 두 번째, 멜리아 울 shape 가디건은 입체감 있는 자임과 꽃을 연상시키는 우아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니트웨어예요. 세 번째, 데일리 sleeveless는 은은한 silky한 텍스처와 꽃잎이 지는 디테일이 매력적인 sleeveless예요. 네 번째, 레티 half sleeve 가디건은 부드럽고 hairy한 텍스처로 단정한 crew neck이라 디자인이 깔끔해요. 다섯 번째, 루나 plush half sleeve 가디건은 특별한 체크 패턴과 glitter 반사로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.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고르셨나요? 우리 모두 득템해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